초등과학 5학년 2학기 5단원 산과 염기. 이번 시간에는 산과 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험관찰 60에서 61쪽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다른 친구들은 62에서 63쪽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과학 교과서는 116에서 117쪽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산과 염기에 대해서 배워왔는데요. 한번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 가지 용액을 다양한 기준으로 분류도 해보았었죠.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거는 분류 기준을 색깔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분류를 해 놓았네요. 그래서 색깔이 있는가로 분류 기준을 세웠고요. 그렇다 해 보니까 식초, 레몬즙, 유리세정제, 빨래비눗물이 이렇게 색깔이 있고요. 그렇지 않다, 색깔이 없는 투명한 우리 용액으로는 사이다, 석회수, 묽은 염산, 묽은 수산화 나트륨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투명 정도로도 우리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투명한 것과 투명하지 않은 것, 그리고 냄새가 나는 것과 냄새가 나지 않는 것, 냄새 유무로도 우리 분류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흔들었을 때 거품이 3초 이상 유지되는지도 우리 살펴봤었죠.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용액의 성질을 관찰한 뒤 분류 기준을 세워서 용액들을 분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 여러 가지 용액 다양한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도록 할게요. 예, 다음으로 지시약을 이용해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해 보았죠. 여기에서 지시약은 어떤 용액을 만났을 때 그 용액의 성질에 따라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는 물질을 지시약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지시약에는 여기 나와 있는 리트머스 종이, 페놀프탈레인 용액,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시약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용액 분류해 봤더니 여기 나온 것처럼 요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요렇게 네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다는 거 우리 했었죠. 그래서 식초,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이 지시약에 거의 비슷한 색깔을 나타냈었고요. 그리고 유리세정제, 빨래비눗물, 석회수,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이 또 비슷한 색깔을 나타냈습니다. 지시약을 떨어뜨렸을 때.
그래서 우리 지시약을 이용하면 우리 이렇게 용액을 분류한 것처럼 식초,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은 산성용액으로, 유리세정제, 빨래비눗물, 석회수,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은 염기성 용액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성용액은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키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리면 색깔이 변하지 않고요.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떨어뜨리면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염기성 용액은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변화시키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리면 붉은색으로 변하고요. 그리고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떨어뜨리면 푸른색이나 노란색 계열의 색깔로 변한다는 거 우리 알 수가 있었죠. 예, 다음으로 우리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에 여러 가지 물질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묽은 염산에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 우리 넣어봤었죠. 넣어봤더니 기포가 발생하면서 녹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묽은 염산에 달걀 껍데기, 대리석 조각을 넣으면 기포가 발생하면서 녹습니다. 그리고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 삶은 달걀 흰자와 두부를 넣었었죠. 그랬더니 녹아서 흐물흐물해진 것을 우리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산성용액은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은 녹이지만 삶은 달걀 흰자와 두부는 녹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염기성 용액은 삶은 달걀 흰자와 두부는 녹이지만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은 녹이지 못했습니다. 네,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에 여러 가지 물질 넣었는데 녹이는 것도 있었고요. 녹이지 못하는 것도 있었다는 거 꼭 알아둬야 되겠죠. 다음으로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도 우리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묽은 염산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넣을 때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 변화 어떻게 됐었죠? 묽은 염산에 양배추 지시약을 넣었더니 처음에는 이렇게 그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넣지 않았을 때 요때는 붉은 계열로 이렇게 표시가 됐었죠. 묽은 염산에 이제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넣으니까 붉은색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염기성 용액을 이제 2회 정도 떨어뜨리니까 붉은색이 조금 옅어진 것 같고요. 4회 정도가 되니까 약간 보랏빛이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 염기성 용액을 묽은 염산에 6회 정도 넣었더니 이렇게 푸른 계열로 바뀐 걸 우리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산성 용액에 염기성 용액을 넣을수록 산성이 점점 약해지고요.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을수록 염기성이 점점 약해진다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생활에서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을까요? 네, 산성 용액은 생선을 손질한 도마를 식초로 닦아내죠. 그리고 변기용 세제로 변기 청소를 합니다. 이렇게 산성 용액을 활용하고요. 염기성 용액은 속 쓰릴 때 제산제를 먹고요. 그리고 표백제로 욕실 청소를 합니다. 이렇게 염기성 용액을 활용하게 됩니다. 산성인 것을 좀 약화시키기 위해서 염기성 용액 사용하고요. 염기성이 강한 곳에는 산성 용액을 사용해서 염기성을 약화시키고요. 이렇게 우리 생활에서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 활용하고 있다는 것 알아두어야 하겠죠. 여기까지 다 한 친구들 한번 실험 관찰 60쪽에 한번 스스로 확인하기에 별표로 한번 체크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첫 번째입니다. 한번 스스로 확인해 보세요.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하는 활동을 하면서 과학적 의사소통을 할 때 서로 존중하고 협동하는 태도를 지니게 되었는지 한번 스스로 확인해 보고요. 지시약의 색깔 변화에 따라 용액을 분류하는 활동에 흥미를 가지고 참여했는지, 그리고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에 여러 가지 물질을 넣은 뒤 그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섞었을 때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지시약을 이용해 여러 가지 용액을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으로 분류하고 용액의 성질을 설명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우리 생활에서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이용하는 예를 찾아 말할 수 있는지 한번 스스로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5단원 산과 염기 단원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